안녕하세요, 기찬이대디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게임은 소드마스터 스토리. 댓글에 어떤 분이 어, 리뷰를 부탁하셨어요. 그래서 일단 며칠 고민을 해보고 좀 키워봤습니다. 현재 랭크 십팔까지 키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의 파티가 사냥을 시작합니다. 가봅시다. 자, 여긴 오토 스킬, 이거는 속도, 요거는 아이고 빠르네. 데미지라든지 여러가지 상태창을 볼 수 있죠. 다음, 자, 보시면 알겠지만은 상당히 빠릅니다. 뭐 던파를 보는 느낌도 나고요. 횡 스크롤 액션 수직형 게임입니다. 어이구 좋아. 메테오 한 방이면 끝나죠. 좋아. 편성에 들어오셔가지고 요렇게 상태를 바꿀 수 있고요. 요렇게 하면 되겠죠. 저는 뭐 레벨업도 할 수 있고요. 뭐 스킬 강화 등등. 처음에 얘 카인을 주더라고요. 레벨업 하면 물약 있죠. 빵. 자, 여기는 보면 이게 사성 확정 소환, 오성 확정 소환이 있더라고요. 초기에 뭐 사성 확정인가 오성 확정을 뭘 주던데. 자, 확률은 여기 이렇게 나와 있고요. 특징은 뭐냐면 얘는 무, 무기도 나와요. 무기. 자, 루비 소환 하잖아요. 루비 소환하면은 보시면 여기는 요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또 무기죠, 무기. 왼쪽에 보시면 또 영웅이고, 그러니까 무기도 나오고 영웅도 나오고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. 자, 오딘 피가 소환 확률 대폭 상승 해볼까요? 누구냐? 무기다. 세 개짜리. 다음, 오! 빛이 달라, 빛이 달라. 별 네 개짜리 니케. 얘, 얘가 그, 그죠, 승리의 신. 이건 평범하네. 자, 앨리스, 헤라. 헤라! 제우스의 아내 헤라가 이렇게 낫다고? 어, 빛이 달라, 빛이 달라. 아이씨, 티르빙. 저주받은 검. 또 빛이 달라. 크라우솔라스 유니크 무기. 이 빛에서 별 네 개. 자, 그럼 다른 빛에는 어떨지, 과연 별 다섯 개가 나올지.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아, 이건 별 네 개짜리? 리나. 무녀네요. 별 다섯 개는 안 주네.
어이, 무기도 많이 나오네요. 야, 군군일 군군일이 별 세 개인데 창인데 왜 금이야? 뭐야 이거? 자, 이렇게 해서 별 네 개짜리는 네 개나 뽑았네요. 자, 그리고 탑. 탑은 뭐 수집형 게임의 거의, 거의 필수, 거의 필수 아닌 필수처럼 되어 있죠. 이 특징이 이 장점인데, 제가 생각하기엔 장점인데, 난이도를 직접 선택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처음부터. 자, 사 스테이지 어려움도죠. 그럼 삼 스테이지 어려움 가볼까요? 자, 과연 얼마나 어려운지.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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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어, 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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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 지금 주인공 빼곤 다 죽었거든요. 원샷이네. 요 피가, 요 보스 요 피가 안 따라요. 이 시, 이게 거짓말 안 하네요. 자, 그럼 이 단계 적정 좋아. 한 대 맞고 죽을 때부터 뭔가 느낌이 쌓여있는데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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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한 명 죽고 두 명 죽고. 메테오 빵! 좋지. 가자. 이 게임을 해보면서 느낀 점은 모든 게 빨라요. 뭔가 좀 되게 빠릅니다. 빠르고 빨리빨리 그냥 뭔가 진행할 수 있겠고, 조금, 예, 조금 편하다 해야 되나? 좀 편한 것들이 있어요. 아이고, 어, 얘 너무 세네. 자, 해본 느낌은 기존에 나와있던 게임들과 조금 겹치는 게 많죠, 그죠? 이게 근데 이렇게 육성, 영웅을 수집하고 육성하고 이런 게임들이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? 이, 이 뭔가 틀에 쌓여 있다 그래야 되나? 요런 틀을 조금 뭔가 깰 수 있는 뭐 그런 좀 참신한 게임이 나오기를 바라는데, 아직까지는 뭔가 조금 매번 나오는 탑에 뭐 경험치 던전에 뭐 이런 게 있는데, 이게 또 빠질 수가, 빠지기도 좀 애매하잖아요, 그죠? 경험치를 던전에 가야 또 경험치를 올리고 레벨업을 해야 키울 수 있으니까 이게 참, 아, 아이러니합니다. 참 그 빼기도 그렇고 또 넣으면 또 계속 또 비슷한 게임처럼 보이게 되고, 그런 면에서는 뭐 그런 점에서는 이제 그냥 뭐 좋다 나쁘다를 뺀다면은 상당히 속도감 있고 좋은 타격감으로 괜찮은 게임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소드마스터 스토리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